다가오는 크리스마스, 아이와 함께 만들고 놀이할 수 있는 휴리스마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만들기 준비 단계. 준비물은 휴지심 4개, 마스킹 테이프, 비닐봉지, 물감이 필요해요. 마스킹 테이프로 휴지심의 모양을 내어 붙여주세요. 어떤 모양이든지 상관없어요. 단, 떼어내기 힘들게 붙인다면 만들다가 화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준비한 휴지심 4개에 다 붙여줍니다. 연령이 높은 아이들과는 함께 만들면 더더욱 좋아요. 그 다음 비닐봉지에 표현하고 싶은 색의 물감을 짜주세요. 저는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녹색과 흰색을 섞어서 표현해 보았어요. 그 다음 마스킹 테이프를 붙인 휴지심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아이와 함께 신나게 흔들면 준비 끝! 손에 묻지도 않고 아이와 신나게 놀면서 할 수 있는 미술활동이라 정말 좋았어요. 생각보다 물감도 잘 묻어나오더라고요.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떼어주시면 되는데 바로 떼어주셔야 찢어지지 않습니다. 저는 늦게 떼어내는 바람에 찢어졌지만 괜찮아요. 괜찮은 이유는 다음 영상에서 공개! 휴리스마스 2탄에서는 아이와 함께 꾸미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또 만나요. 안녕!